안녕하세요. 신도림 장군입니다. 오늘은 어떤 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냐면 조상꿈입니다. 오늘은 귀신꿈이 아니에요. 귀신꿈하고 조상꿈은 다릅니다. 자, 조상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조상이란 누구냐? 조상이란 누구냐? 내가 알고 있는 나의 부모, 조부모, 증조모, 예. 그 다음에 고조, 부, 고조모. 이때 이제 조상님들이 우리의 조상님이 되시는데, 근데 증조부까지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또한 나의 당대 할아버지, 나의 조부모님을 아는 분들도 있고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신 분들도 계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상님에 대해서, 조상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조상꿈은 대체적으로 흉몽일 가능성이 많이 큽니다. 예, 그게 좋은 꿈일 가능성은 거의 많이 희박하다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조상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조상님이 나의 이제 조상이 평상시의 모습으로 웃는 모습으로 나오셨다. 웃으시면서 평상시에 입고 다니셨던 옷을 입고 나오셔갖고 나를 보고, 내 자신을 보고 흐뭇하게 웃고 계신다. 그 꿈은 내가 앓고 있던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해소가 될 것이다 라는 꿈입니다. 반면에 조상님이 나오셔서 울고 계신다. 옷이 막 더럽고 옷이 막 지저분한 옷을 입고 나오셔서 울고 계신다. 아니면 호통을 내시거나 그러신다. 그러면은 내가 앞으로 관재나 구설이나 시비수나 사고수가 있을 수 있다라는 꿈입니다. 그리고 또한 다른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조상님이 저처럼 이렇게 하얀 모시 옷을 입고 나오셨다 라는 꿈은 나는 잘 있다. 나는 좋은 곳에서 좋은 옷 입고 잘 있으니 아무 걱정하지 말고 제사나 잘 모셔주면 내가 너희한테 복을 주겠다라는 뜻이고요.
조상님이 검은색 이런 한복을 입고 나오시면은 니놈한테 앞으로 내 자신한테 앞으로 큰 신변의 위협을 당할 일이 있으니 조심하거라 라는 뜻입니다. 네. 그리고 또한 삼배 옷을 입고 나오신다라면은 이제 집안에 아프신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은 시일 내에 상복을 입을 일이 있다라는 꿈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조상님이 나오는 꿈은 대부분 좋은 꿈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조상님이 나오셔서 또 말씀을 하신다면은 더 안 좋은 꿈이에요. 네. 그래서 조상님이 나와서 뭔 말을 하세요. 예. 막 인자하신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나오셔갖고 때에 따라서도 뭐 조상님이 어디 지역을 가리키면서 뭐 산삼 봐서 알려준다거나 뭐 로또 번호를 알려주신다라는 그런 꿈은 정말 희박한 것이고, 네, 로또 당첨될 확률만큼의 희박한 꿈이고, 거의 대부분 조상님들이 말씀을 하실 때 어떻게 나오시냐, 조상님들 옛말에 죽은 사람이 말을 하면, 죽은 사람이 꿈에 나타나서 말을 하면 안 좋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셔갖고 말씀을 하신다거나 나에게 무슨 메시지를 전달하셨다라면은 여러분들이 그날 하루만큼은 단 하루, 이틀, 사흘, 3일까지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연에 방지하시는 게 좋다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조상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조상꿈을 꾸시게 되면은 일단 잘 생각해 두셨다가 잘 알고 계셨다가 미연에 많이 방지하시고 사고수나 관재수나 구설 이런 부분은 잘 피해갈 수 있게, 예, 미연에 대처하시는 부분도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신도령이 오늘은 조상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